먼저 우리 사공정규 위원장님 취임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사진을 보니까요, 우리 안철수 대표님의 최측근 맞구나, 이게 또 이렇게 오늘 또 믿게 됐습니다. 또 우리 또 안철수 대표님보다 또 키가 큰 걸 오늘 또 처음 알게 되네요. <laughs> 혹시 밑에 <laughs> 키 높이 구두라든지 보시는 거 아니겠죠? 네. 저는 이제 질문을 두 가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바른미래당 어떤 현실 문제, 현 우리 손학규 대표님이 대표로 있지 않습니까? 손학규 대표님께서 안철수 전 대표 귀국하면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라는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 안 전 대표님이 지금 귀국했는데 사실 어떤 대표직을 내려놓는다든지 그렇게는 현실적으로 그렇게 가능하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 안철수 전 대표님이 이 바른미래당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 독자신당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독자신당을 창당할 어떤 그런 가능성이 있는지, 아마도 우리 사공정규 위원장님께서는 어제 오늘 뵙고 했기 때문에 어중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리라 저는 <laughs> 우리 나름대로 추측이 되는데, 아마 이 자리에 와 계신 분들도 상당히 <laughs> 궁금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우리 안 전 대표님의 행보, 지금 귀국 이후의 그 행보와, 또 하나는 우리 사공정규 위원장님께서 아무래도 정치에 발을 내디뎠지 않습니까? 그럼 정치에 발을 내디디면 아마 출마가 이어져야 될 텐데 아직까지 출마 경험이 없습니다. 아마 왜 출마하지 않느냐라는 얘기도 지난 지방선거에도 많이 들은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지 싶은데, 이번 21대 총선에는 출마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그 안철수 대표님 행보와 우리 사공정규 위원장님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질문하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 바로 대답하면 되죠. 네. 영어로 해석해 줘야 돼요. 네, <laughs> 농담이고요. 예. 김일규 우리 선생님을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사실은 제가 혈연, 학연, 지연 이거 뒤에 동지 개념 뜻을 함께하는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습니다만은 대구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첨언을 드리면요. 안철수 대표는 순흥안씨입니다. 영주가 본인의 뿌리입니다. 늘 말씀하십니다. 자기는 대구 경북이 뿌리라고. 이 말씀 꼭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저 첫 질문이 제가 독자 신당이라는 워딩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진정한 의미는 뭐냐면 안철수 대표가 이번에 백의종군했습니다. 본인은 총선에 나오지 않겠다. 지난번 대선 때 보십시오. 안철수 대표만이 국회의원을 던지고 전부 다 국회의원 갖고 나와서 다시 국회의원 계속 했습니다. 안철수는 희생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백의종군을 했고요. 독자라는 단어보다는 앞으로 집단적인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중도라는 말에 중간을 의미하는 것은 양적인 의미고요. 여기서 말하는 중도의 확장은 상식적인 국민이 있고 상식적인 진보의 국민이 있고 상식적인 보수의 국민을 다 함께 가는 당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나 극단적인 개념은 우리가 배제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큰 국민의 신뢰를 얻게 될 것이다. 이게 초점이고요. 바른미래당 쪽으로 보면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이건 뭐 제 생각인데 기본적으로 바른미래당의 현재 당원이시고요. 우리가 통합의 리더십을 위해서는 바른미래당 위에 더 많은 정치는 혼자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더 많은 건전한 선한 세력들이 오기를 바라고요. 또 그렇지 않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는 지금 저는 미리 부정적으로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질문은 사공정규는 이번 총선에 출마를 하느냐의 문제인데요. 이때까지 저는 선거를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직접 선거나 정치인에 뛰는 것보다는 제가 늘 좋아했던 힐링 그리고 정신인문학 전파, 그래서 행복한 힐링을 통한 행복한 개인, 사회 힐링을 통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안철수 대표처럼 저는 백의종군으로 정치 출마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이상한 거잖아요, 오히려. 그래서 선한 세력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데 제가 필요하다면 또 그것이 도움이 된다면 지금은 백척간두이기 때문에 그 도전을 피하지는 않겠다 이 말씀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말씀 감사합니다. 질문 굉장히 고급스러웠어요. 준비하신 것 같아요. 저는 여기 꼭 무슨 큰 대회 프레스센터 같이 막 기자분이 질문하신 줄 알고 얼마나 긴장했던지, 네, 너무 좋았고 답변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기자분이신데 오늘 개인 자격으로 오신 거예요. <laughs> 정치부 기자입니다. 예.
그렇습니까? 아, 집에 가서 바로 대나무 꽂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순서에서 이제 네네.
하나 빠졌어요. 제가 지난번에 최근에 이제 대구 모신문하고 신문기사 인터뷰를 했는데요. 안철수 측근이다 그래서 그 말은 적지 마라 그랬어요. 저는 안철수 측근이 아닙니다. 저는 안철수와 새로운 대한민국 새 정치를 함께 꿈꾸는 동지라는 말씀드립니다. 예.